이재명 사법살인. 모순덩어리 정치판결 의도적. 김호경 에디터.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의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에 대해 전혀 예상치 못했던 징역형 선고가 나오자 민주당은 말 그대로 들끓고 있다. 사실관계와 법리 양면에서 도무지 납득할 수 없는 서울중앙지법 형사합의 34부의 판결을 두고 소위 친명, 비명, 친문 등 계파를 막론하고 신랄한 비판과 날선 분노를 쏟아내는 중이다. 민주당은 16일 오후 2시 국회의원회관 대회의실에서 전국 지역위원장 국회의원 비상연석회의를 열어 사법 정의마저 무너진 상황에서도 이재명 대표를 중심으로 한데 뭉쳐 검찰 독재 정권을 상대로 끝까지 싸우겠다고 다짐했다. 박찬대 원내대표는 모두 발언에서 법치가 질식하고 사법정의가 무너진 날 2024년 11월 15일을 역사는 이렇게 기록할 것이다. 어제 판결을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기억을 처벌하고 감정을 처벌하겠다는 것이라며 재판부가 무도한 검찰 독재 정권의 정적 제거, 정치 탄압에 부역하는 정치 판결을 내린 사법의 흑역사가 탄생했다고 규정했다. 이어 저들이 아무리 이재명 대표의 정치 생명을 끊으려고 해도 이재명은 결코 죽지 않는다. 대한민국의 진짜 주인인 우리 국민께서 지켜주실 것이기 때문이라며 민심의 법정에서, 역사의 법정에서 이재명은 무죄라고 말했다. 또 정적을 제거해 위기에 처한 권력을 유지하겠다는 치조라고 무도한 시도는 끝내 좌절될 것이다. 김건희 윤석열 정권은 결코 우리 국민을 이기지 못한다면서 비상한 시기에 비상한 각오로 비상하게 행동하자. 역사와 국민을 믿고 국민 속에서 국민과 함께 두려움 없이 싸워나가자. 밤은 깊어도 새벽은 오고 혹독한 겨울도 어김없이 오는 봄을 막지 못한다고 역설했다. 민주당은 이날 비상연석회의에서 정치검찰 해체와 사법정의 촉구 등을 담은 규탄문을 낭독하며 결의를 다졌다. 조승래 수석대변인이 대표로 낭독한 규탄문에서 이들은 어제 1심 판결은 윤석열 정치검찰의 이재명 대표 죽이기 조작 수사에 손을 들어줬다. 국민 주권을 찬탈하고 국민 참정권을 유린하는 검찰 독재 정권의 야욕에 손을 들어준 것이라며 오늘 이 자리에 모인 더불어민주당 지역위원장, 국회의원 일동은 윤석열 정치검찰의 조작 왜곡 기소를 일방적으로 수용한 1심 판결에 강한 유감을 표한다고 밝혔다. 아울러 윤석열 검찰 독재 정권의 정적 말살 조작 수사를 강력히 규탄한다. 윤석열 검찰 독재 정권은 임기 내내 민생은 내팽개치고 오로지 야당 대표 죽이기에 골몰했다면서 수백 번의 압수수색, 망신주기 소환조사와 구속영장 청구, 결론은 미리 세워둔 채 진술은 조작하고 증거는 짜맞추고 주변인을 집요하게 괴롭히며 없는 죄를 만들어냈다. 대통령의 불법 공천 개입 육성을 온 국민이 들었음에도, 영부인의 뇌물수수 영상을 국민 모두가 보았음에도 차고 넘치는 국정농단 물증들을 외면하는 유권무죄 무권유죄 정치검찰 행태의 사법정의는 무너졌다고 했다. 나아가 윤석열 정권의 추악한 의도는 분명하다. 진실이 어떻게 되든 국민의 삶이 어떻게 되든 이재명 대표와 민주진보 세력을 말살하려는 것이다. 이재명 대표만 죽이면 정치검찰과 부패하고 무능한 보수 세력의 재집권길이 열린다고 착각하고 있다며 이재명 대표는 쓰러지지 않을 것이다.
더불어민주당 지역위원장, 국회의원 전원은 이재명 대표와 함께 끝까지 싸울 것이다. 당원과 지지자 그리고 정의의 편에 선 국민도 함께 싸울 것이라고 강조했다. 앞서 문재인 정부 청와대 출신 민주당 의원들은 전날 저녁 별도의 규탄 성명을 냈다. 이들은 기어코 없는 죄 만들어낸 정치검찰, 사법정의가 무너졌다라는 제목의 성명에서 사법부가 정치검찰의 억지 기소, 조작 기소에 제동을 걸어주길 바라는 국민 기대와는 너무도 다른 결과가 나왔다며 일반적 법상식과는 너무나 동떨어진 어처구니없는 판결이라고 개탄했다. 이어 이번 선거법 기소는 억지 기소 그 자체였다. 검찰은 인지의 문제, 기억의 문제를 재판까지 끌고 가 이례적으로 높은 구형을 했다. 재판 막바지에는 공소장을 변경하며 공소사실이 부실하다는 것을 직접 시인하기도 했다면서 검찰이 문제 삼은 것은 공직선거 토론회 성격의 방송 혹은 국정감사에서 개인의 기억과 주관적 인식에 기반한 발언이었다. 이를 허위사실 공표죄로 처벌하겠다는 발상은 표현의 자유를 침해한다는 점에서 대단히 반민주적이라고 지적했다. 또 더욱이 백현동 부지 관련 발언은 국정감사에서 발생했다. 질의와 답변이 제한된 시간 내에 촉박하게 이루어지는데 이 과정에서 허위사실을 의도적으로 공표했다고 보기 어렵다. 국회증언감정법에 따른 처분도 아니고 공직선거법 위반이라는 공소제기는 위법하다며 그런 점에서 법원의 판단이 법리와 국민 상식에 부합하는지 의문스럽다. 나아가 사법부가 정치검찰의 억지 기소의 정당성을 부여한 것 아닌지 심히 우려된다고 했다. 이들은 비록 오늘 하루는 정치검찰의 사법농단이 성공한 것처럼 보여도 종국에는 정의와 진실이 승리할 것이다. 사법부가 항소심에서 상식과 정의에 입각해 현명한 판단을 내려주길 기대한다며 당원과 국민이 선출한 이재명 대표와 민주당은 더욱 일치단결해서 윤석열 정권에 맞서 싸우겠다. 문재인 정부 청와대 출신 국회의원 일동은 윤석열 정권 심판과 정권 교체의 선봉이 되겠다. 두고두고 아쉬움이 남는 미완의 검찰개혁을 반드시 완수하겠다고 공언했다. 성명에는 고민정, 권향엽, 김기표, 김승원, 김영배, 김우영, 김태선, 김한규, 문대림, 문정복, 민형배, 박상혁, 박수현, 복기왕, 송재봉, 신정훈, 윤건영, 윤종군, 이기헌, 이용선, 이원택, 전진숙, 정태호, 진성준, 채현일, 한병도, 한준호 의원이 이름을 올렸다. 개별 의원들도 SNS를 통해 이번 판결에 대한 분노를 앞다퉈 표출하고 있다. 김민석 수석 최고위원은 페이스북에서 모순덩어리 정치 판결이었다. 협박받아 해줬다는 말을 본인이 한 듯 지어낸 검찰 주장을 그대로 수용했다. 속기록도 안 읽었나 라며 낙선자의 국감 답변에 전무후무한 징역형 판결은 정치적 의도나 감정 외에 뭐라고 설명하겠는가. 국민이 받은 인상이 중요하다면서 정작 검찰 손을 들어준 정치 판결이라는 확실한 인상을 심었다고 했다. 이해식 의원은 윤석열 정치검찰의 이재명 죽이기, 사법살인에 재판부가 동조했다고 밖에 말할 수 없다면서 유죄 결론을 미리 정해두고 사실을 왜곡해 짜깁기한 엉터리 정치 판결이라고 단언했다. 그러면서 사법정의는 죽었다. 정치적 흉계에 의한 의도된 판결이라며 재판의 독립도 믿을 수 없게 됐다고 했다. 이 의원은 판결의 문제점을 이렇게 정리했다. 사진을 조작했다는 이재명 대표의 발언을 골프를 안 쳤다고 거짓말했다면서 의미를 왜곡했다.
국토부가 직무유기 등으로 문제 삼겠다며 협박을 했지만 핑계를 대며 몇 년 용도 변경을 해주지 않다가 후에 국토부가 별도 공문을 보내서 다시 요구해 R&D 부지를 챙기고 용도를 바꿔주었다고 한 발언을 직무유기로 문제 삼겠다는 협박까지 받고 용도 변경을 해주었다고 사실을 왜곡했다. 경기도청 국정감사장에서 국회의원의 질의에 답변한 이재명 지사의 발언을 국감 목적과 무관한 정치선 전용 발언이라고 자의적으로 판단했다. 다른 야당에서도 재판부를 성토하는 입장 표명이 이어지고 있다. 사회민주당 대표인 한창민 의원은 분노스러운 날이다. 이승만이 자행한 조봉암 사법살인과 다르지 않다면서 사법권력은 정의의 여신을 농락하고 공평의 저울을 망가뜨렸다고 탄식했다. 한 의원은 정의와 상식의 칼로 역사의 반동을 베어버리자. 검찰개혁과 사법민주화를 반드시 이루자며 사망한 우리의 민주주의를 다시 부활시키자. 저들이 원하지 않는 세상, 우리가 함께 만들자고 호소했다.